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삼십 대 후반의 평범한 직장인 남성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이 생활도 끝이 나겠네요. 이 바닥이 워낙에 좁다 보니 구체적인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일 특성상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형님 동생 하면서 가까운 척 지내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일 때문에 만난 사람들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제가 거리를 두게 되더라고요. 형님과 형수님도 처음엔 일 때문에 알게 되었습니다. 보통은 일 때문에 제가 클라이언트들에게 먼저 형님하고 하면서 친한 척 다가가는데 이 형님은 최초에는 저에게 거리감을 두던 사람입니다. 저도 싫다는 사람한테 억지로 형님거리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업무적으로 진지하게 대했는데 오히려 이 형님한테는 그 편이 제가 믿음직스러워 보였나 봅니다. 그 이후로 형님은 저에게 마음의 문을 활짝 열었고 그 뒤부터는 오히려 형님의 주도로 굉장히 가깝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전 항상 입으로는 형님 형님거리며 친하게 지내지 사실 고객 한 명 한 명이 중요한 상황이기에 실수하지 않으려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는 형님 집에 초대를 받아 가게 되었는데 최대한 술에 취하지 않으려고 형님한테 들키지 않는 선에서 몰래 몰래 잔을 꺾어가며 마시고 있었지요. 취한 모습 보이지 않는 게 제 철칙이었는데 형님이 먼저 저한테 그렇게 사무적으로 대할 필요 없다고 하는 걸 보니 제가 술을 빼고 있는 걸 이미 눈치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형님이 일 외적으로도 정말 동생 삼고 싶어서 그러는 거고 그럴 생각 없으면 내 집에도 초대 안 했으니 집에서는 긴장을 풀어도 된다는 겁니다. 무슨 실수를 해도 술 먹고 일어난 일은 다 용서를 해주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긴장 풀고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술자리 시작은 같이 했는데 이미 형님은 저보다 벌써 소주를 두 병이나 더 넘게 마신 상황이었고 결국 형님은 술을 이기지 못하고 소파에 기대서 잠에 들어버렸습니다. 난데없이 끝난 술자리에 당황스러웠습니다. 형님 잠들었다고 그 집에서 나가는 것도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했지요. 특히 집에 고가의 물건들이 많았는데 혹시나 그게 없어지기라도 한다면 제가 독박 쓰는 거고 없어지는 게 없다 하더라도 아무거나 저한테 뒤집어 씌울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에 그냥 어쩔 줄도 모르고 그 집에 계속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문 열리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형수님이 돌아오셨던 겁니다. 형수님은 말로만 들었었지 그동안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형수님 나이가 그렇게 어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보리타분한 직장인 복장을 하고 있었는데 나이도 거의 제 또래로 보였고 화장이 조금 진한 것 같기는 했지만 오히려 그 편이 자기관리가 철저한 사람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형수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저는 소파에 얼어붙어서 그 장면을 지켜만 보고 있었지요. 피곤해 지친 의욕 없는 표정으로 형수님은 발을 접어 신발에서 발을 빼내고 있는데 일에 지쳐 있어서 그런 건지 소파에 난생 처음 보는 남자가 앉아 있었는지는 신경도 안 쓰는 듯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하다가 그냥 인사를 먼저 하기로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문 앞으로 갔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하고 고개 숙여 인사하는데 형수님이 엄청난 목소리로 놀라더라고요. 당연히 기대도 못한 처음 보는 사람이 집안에 있고 방심하고 있는데 난데없이 큰 소리로 인사를 하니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런데 형수님은 깜짝 놀라면서도 제가 누군지 지금 무슨 상황이 궁금한 건지 그게 아니고 후다닥 신발장으로 나가서는 다시 신발을 신더라고요. 그때 조금 눈치를 채긴 했는데 저는 형수님이 신발을 다시 신는 걸 보고 제가 무슨 집에 무단으로 들어온 침입자라고 생각해서 집 밖으로 도망치려는 건가 싶어서 화들짝 놀라 현관문으로 형수님을 쫓아나갔습니다. 형수님은 허둥지둥 신발을 신고 있었는데 뒤꿈치까지 밀어넣는다고 어디에 가지도 못하고 문 앞에서 낑낑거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형수님한테 오해하지 말라고 저 이상한 사람 아니고 형님이 지금 술에 만취해서 잠이 드셔서 오도 가도 못하게 된 상황이라는 걸 설명했습니다. 형수님은 설명을 듣고 상황을 이해한 것 같지만서도 저보고 계속 저쪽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왜 그러는 건가 했습니다. 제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는 건 충분히 설명을 했을 텐데 왜 이렇게 저를 거부하는지 싶었는데 긴박한 상황이 끝나고 나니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중문 안쪽으로 가득히 갇혀있는 시큼한 냄새가 바로 원인이었습니다. 구둣발로 영업일을 하고 다니던 형수님이었기에 그날따라 신발 안쪽으로 땀이 엄청나게 차서 발냄새가 심하게 나고 있던 상황이었던 것이지요. 형수님은 자기가 발냄새가 심하다는 건 이미 인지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같이 사는 남편이 그 냄새를 맡는 건 아무 상관없지만 생판 남인데다가 처음 보는 저한테까지는 그 독하고 시큼한 발냄새를 들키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 제가 킁킁거리는 걸 보니 형수님 얼굴이 울상으로 바뀌더라고요. 아무튼 형수님과는 초반 첫 만남부터 그렇게 꼬이게 되어서 사실 형수님이 저를 썩 마음에 들어하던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형님이 형수님 오해도 풀어주고 아무 문제 없다고 했지만 솔직히 형수님이 거의 울기 직전의 얼굴로 볼따구가 시뻘개져서 오열을 하기 직전까지 만들었는데 제가 앞으로 형님 집에 초대받아 가기는 글렀다 싶었지요. 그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뒤였습니다. 형님이 집으로 몇 번 불러주긴 했지만 제가 불편한 것도 있고 해서 다 거절을 했었지요. 그런데 결국 다시 형님 집으로 방문을 해야 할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형님한테 급하게 받아야 할 서류가 있었는데 형님이 그걸 집에다 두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다시 가서 가져오자니 상황이 여의치가 않다고 마침 아내가 집에 있는 날이니 아내에게 말해놓을 테니 아내한테 가서 서류를 건네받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 전에 형수님하고 첫 만남이 그런 게 껄끄러웠지만 이번에는 오래 머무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일 때문에 그러는 건데 제가 어떻게 거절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동안 집으로 초대할 때는 그냥 변변찮은 변명을 대면서 빼긴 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일 때문이라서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형수님 발냄새 때문에 못 간다고 말도 할 수 있던 상황이 아니었으니 그냥 하는 수 없이 다녀오기로 했지요. 문 앞에서 몇 번을 고민하다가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형님의 연락을 받은 형수님이 문 앞으로 나왔는데 저를 기억하고는 깜짝 놀라는 눈치더라고요. 형수님은 그날 봤던 고리타분한 직장인 복장이 아니라 민소매로 된 나시에 형님이 즐겨 입을 법한 스포츠 브랜드의 통이 넓은 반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시선이 형수님의 발쪽으로 향했는데 발은 맨발이었어요. 형수님이 저를 보고는 당황해서는 어쩔 줄을 모르더라고요. 서류만 건네주면 되는 상황인데 왜 저러나 싶었어요. 저를 문 앞에 세워놓고 벌 주는 것도 아닌데 문 앞에서 기다리라면서 계속 시간을 끌더라고요. 자세히 귀 기울여 들어보니 형님한테 전화를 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형님은 일 때문에 바쁘다 했으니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계속해서 전화기에서는 아무런 응답이 없었거든요. 결국 형수님이 문 앞으로 고개를 빼꼼 빼더니 드려야 하는 서류가 대체 뭐냐고 자기는 도무지 봐도 모르겠다고 하고서는 저보고 서류를 알아서 찾아서 가져가라고 현관문을 그제서야 열어주더라고요. 문틈으로 급하게 봐서 자세히는 못 봤는데 집에서 편하게 입고 있는 복장을 봤는데 형수님이 평소에도 관리를 엄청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딱 봐도 알겠더라고요. 서 있는 자세를 봐도 요가 같은 걸 하는지 등이 곧게 뻗어 있고 뒤로 틀어묶은 머리로 보이는 목선과 어깨로 떨어지는 곡선을 봐도 평소에도 자기 겉모습에 엄청 신경을 쓰는 사람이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서류를 가지러 왔으니 서류를 챙기러 형님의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형수님이 못 찾을 법한 게 업무 관련해서 서류가 이것저것 형님 책상 위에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제가 필요한 서류만 챙겨서 서재를 빠져나오니 형수님이 저를 보고 살짝 미안한 표정을 지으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괜히 눈치도 보이고 하니 형수님한테 고개 숙여서 그때 죄송했다고 사과를 하고 볼일 다 봤으니 이만 가보겠다 하고 현관문 쪽으로 몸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형수님이 저를 불러 세우더라고요. 오해도 풀 겸 방금 밖에서 벌석에 가만 세워둔 거 사과도 할 겸 해서 뭐 차라도 하나 내줄 테니 그거라도 마시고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제 앞에서 그러고 있기에는 민망했는지 어느샌가 옷으로 꽁꽁 싸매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저를 그렇게 어렵게 대하지는 않아서 한시름 놓이더군요. 형수님도 형님 마냥 솔직하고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실례란 걸 알기에 그날 발냄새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 년을 이어오던 가운데 시간이 지난 어느 날 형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형님은 자기 사업을 해외에 크게 한번 확장을 해보고 싶다고 했어요. 마침 해외 친한 친구가 오래전에 이민을 가서 살고 있다고 그쪽 상황은 어떤지 답사 좀 다녀오겠다고 하더군요. 그 와중에 저랑 진행하고 있던 프로젝트도 하나 있었는데 해외에 사업을 한다고 해도 그걸 접을 생각은 없으니 일단은 필요한 대로 알아서 제가 맡아서 하고 있으라 했습니다. 한 가지 더 부탁하기를 자기가 없는 동안 그래도 너무 남이라 생각하지 말고 형수님이 나이차도 있고 해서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이라고 근근히 들러서 안부도 묻고 관심 좀 가져달라 부탁을 하더군요. 어려울 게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미 저는 그때 형수님도 형님만큼 저에게 있어 소중한 사람이었고 어차피 집이 제가 살던 곳에서 가까웠기에 어려울 거 없다고 걱정 말라 대답했습니다. 형님은 일단 처음이니 두 달 일정으로 해외에 머물기로 했어요. 처음 며칠간은 국제전화로 전화를 했는데 제가 형수님을 중간중간 찾아가 보겠다 했지만 솔직히 형님도 없는데 형수님만 있는 집에 불쑥 저 혼자 찾아가기도 뭐하고 특별히 무슨 일이 있거나 형님이 직접 부탁할 때까지는 제가 먼저 찾아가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나서서 그러면 이상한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오지랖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러다 그렇게 형님이 해외로 떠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형님한테 전화가 와서 아내가 많이 아픈 것 같은데 혹시 응급실에 좀 데려다 줄 수 있느냐는 급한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새벽이었지만 형님 목소리도 다급해 보였고 저도 걱정이 되었기에 그 길로 바로 형수님을 찾아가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병원에서 밤을 새고 나서 이제 집에 가도 좋다는 말을 듣고야 형수님을 모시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지요. 형수님이 전날에 뭘 잘못 먹어서 배탈이 심하게 나버린 것이었어요. 단순한 배탈이라 다행이긴 했지만 아마 며칠 동안은 계속 안 좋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형수님은 지칠 대로 지쳐서 방 안에 들어오자마자 쓰러지듯 잠이 들었습니다. 무방비 상태의 모습을 두 번이나 보긴 했지만 항상 무방비인 상태를 보여주지 않으려고 노력하던 형수님이었는데 얼마나 지쳤으면 그냥 저렇게 쓰러져 잘까 싶었지요. 저도 그만 돌아가 볼까 했는데 새벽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병원에서도 정신없이 있었어서 그런가? 잠이 도무지 오질 않더라고요. 식사도 안 했어서 배도 살짝 고팠고요. 그러다 형수님 일어나면 뭐라도 먹을 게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죽이라도 끓여놓을까 싶었습니다. 그런데 형수님이 형님 없는 동안 식사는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나가서 사 먹고 있는 건지 냉장고를 열어보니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해놓을 것도 없고 저도 지치고 해서 그냥 잠깐 눈 좀 붙이고 나서 나가서 죽이라도 한 그릇 사와야겠다 하고 쉬기로 했습니다. 굉장히 허기가 지던 상황이었어서 냉장고에 우유가 보이길래 그걸 벌컥벌컥 마셨는데 그게 화근이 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한참 소파에 기대 누워서 자고 있는데 형수님이 정신을 차렸는지 거실로 나와 저를 깨우더라고요. 피곤할 텐데 고생했다며 지금은 좀 괜찮아진 것 같다고 고맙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얼굴에 생기는 없어 보였지만 형수님은 여전히 이쁘더라고요. 지쳐서 몸을 가누지도 못해 제 근처에 가까이 얼굴을 대고 이야기하는데 너무 가까이 있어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긴장을 하고 있는데 배에서 갑자기 안 좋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제가 깔끔 떠는 성격은 아니지만 성격상 집이 아닌 곳에서는 일을 잘 보지 못하는 편인데 그 순간만큼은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형수님한테 더는 못 참겠어서 그런데 실례지만 화장실 좀 쓰겠다고 하고 후다닥 일을 보고 나왔습니다. 형수님이 걱정하듯 쳐다보다가 혹시 냉장고에 있던 우유를 마신 거냐 묻더라고요. 그걸 버린다는 걸 깜빡했다고. 자기도 그 우유가 상한지도 모르고 마셔서 이렇게 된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다행히 저는 조금밖에 마시지 않아서 크게 탈이 나지 않았는데 한동안 집에 먹을 게 없어서 그 우유를 몇 끼에 걸쳐서 먹은 형수님은 탈이 나고 말았던 겁니다. 아무튼 저는 다행히 병원 신세를 질 만큼까지는 아니었는데 형수님이 이제 우리 쌤쌤이라고 하면서 웃더라고요. 제가 그때 발냄새 맡은 거나 배탈이 나서 우리 집에서 일을 보고 나온 저나 이제 서로 비슷하게 하나씩 한 건 한 거 아니냐고요. 어느덧 두 사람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었고 상황이 많이 호전된 형수님이나 저나 그 분위기를 맨정신으로 이어나가기는 힘들었나 봅니다. 그래서 형님이 애지중지하던 양주를 찬장에서 꺼내와서 서로 술을 한두 잔씩 걸치며 이야기를 이어나갔지요. 돈도 잘 벌면서 무슨 돈을 그렇게 더 벌고 싶어서 해외까지 두 달이나 나가 있는 거냐며. 형수님은 자기가 이러는 게 잘못하는 게 아니고 아직도 젊은 아내인 자기를 두고 두 달이나 독수공방을 시킨 형님 탓이나 마찬가지라고 하면서 기왕 우리 둘이 서로에게 못 볼 모습 보인 김에 아예 우리 둘 사이는 아무런 비밀 없이 허물 없이 지내보면 어떻겠냐는 제안을 해오더군요. 평소에 신세지고 정말 저희 형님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지만 술기운이었나 아니면 화기애애한 분위기 때문이었나. 그 선을 넘는 데까지 결정을 내리는 데는 오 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형수님의 미모는 대단했고 유혹은 이겨내기 힘들었기 때문이었지요. 밤 공기에 차가워진 형수님의 머리카락이 제 어깨에 가까이 닿아 있었습니다. 형님이 오려면 한 달이라는 시간이 더 남았으니 그 시간 동안은 그냥 현실에 충실한 게 어떻겠냐는 형수님의 제안에 저도 모르게 그러자고 대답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고부터는 아예 저는 형님 집에서 출퇴근을 하게 되었지요. 형님이 형수님은 잘 지내냐는 연락을 걸어왔을 때 저는 대담하게 안 그래도 형수님하고 같이 있다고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냐고 말하고는 형수님을 전화기에 바꿔줬습니다. 형님은 오히려 자기가 그냥 지나가면서 한 부탁인데 이렇게 잘 들어준다며 한국에 돌아오면 자기가 거하게 한턱 쏘겠다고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형님이 형수님을 잘 부탁한다고 하지 않았느냐고 저한테는 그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고 대답했더니 형님이 자기가 외국에 있지만 제가 한국에 있어서 너무 의지가 된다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원래는 형님이 지난달에 귀국을 했어야 했지만 사업차 답사나간 게 볼게 더 있는 것 같다고 해서 삼십 일을 더 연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형님이 귀국할 날이 머지않은 상황이네요. 형수님은 그동안 형님하고 결혼 후에 부부 사이로 같이 했던 수보다 요 두 달도 안 되는 사이에 저와 함께한 시간이 훨씬 더 많다고 아쉽다고 하더군요. 형님이 아예 해외에서 하는 사업이 잘 되어서 한동안 해외를 오며가며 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제가 형님의 신뢰를 저버린 건 알고 있습니다. 욕먹어 마땅한 일이지요. 다음 주면 형님이 돌아오는데 저는 그 짧은 시간 동안에 형수님에게 진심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형수님은 형님이 돌아오면 다시 원래의 인생으로 돌아가겠다며 아쉬워하긴 하지만 이젠 제가 더는 멈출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앞으로가 기대가 되기도 하고 걱정도 되기도 합니다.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